안녕하세요. 오쌤입니다. 오쌤의 니가스터디 피그마 중급 강좌 UI 제작편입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표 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목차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component로 열 제작. 두 번째, 오토 레이아웃으로 행 관리. 어때요? 심플하죠? 하지만 공부는 누가? 니가. 피그마 강의는 누가? 오쌤이. 동영상을 본 후에도 꼭 복습을 해주세요. 표는 행렬로 이루어진 데이터의 집합입니다. 피그마가 유아이를 따로 지원해주진 않아서요. 플러그인을 사용하거나 직접 제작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토 레이아웃을 통해서 디자이너가 직접 제작해보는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이런 표 디자인을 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런 표를 만들 때는 지금 보시면은 네, 이렇게 크게 테이블이 있고 pagination이 있죠. 이번에는 뭐 pagination을 제작하진 않을 겁니다. 테이블만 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제목행이 있고 일반행으로 데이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하나하나를 열, 셀이라고 부르죠. 이런 것들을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할 거거든요. 디자인이 변경될 수 있으므로 최소 요소인 셀을 component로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new design file 하나 열어주시고요. 타이틀은 제가 이렇게 Ch01 표제작이라고 해두었습니다. 그러고 나셔서 프레임을 제작을 할 건데요. 프레임을 드래그를 해서 원본 셀이라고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본 셀을 따로 처리하고 디자인 페이지로 처리할 거를 따로 처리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원본 셀 있는데 크기는 뭐 사백에 이백 뭐 요 정도로 하셔가지고 여기에다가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잘 보이도록 좀 페이지의 전체 색을 조금 더 어둡게 이렇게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나셔서 글자를 하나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텍스트를 눌러서요. 제목 셀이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때 이걸 component로 만들면은 나중에도 글꼴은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언제든지 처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건데요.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노토산스 케이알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글자 크기는 십육으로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목 셀이기 때문에 글자를 굵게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셔서 요거를 Shift A Auto Layout으로 묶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범위가 생겨야 되기 때문에 그렇고요. 글자는 글자대로 처리하고 하나의 셀에 대한 범위와 테두리를 따로 지정하기 위해서 이렇게 따로 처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냥 fix size로 고정을 할 거고요. 요거는 뭐 그냥 백오십에 칠십 이런 식으로 가도록 할 거고, 여백들은 모두 제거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오게 해서 전체 크기에서 가운데 오도록 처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 fill색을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디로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보여드렸던 거에는 더 조금 밝은 색이었는데 그냥 이렇게 진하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stroke를 추가를 할 건데요. Stroke는 이제 삼으로 좀 진한 회색으로 할 건데 전부 다 줄 게 아니라서요. 위에만, top에만 처리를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요거를 component로 처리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title cell이라고 처리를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를 component로 등록을 해줍니다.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크기나 글자가 들어가는 건 똑같기 때문에요. 요 component로 만든 거를 Alt 눌러서 복제해 갈게요. 뭐 다시 다 만드셔도 되는데 그냥 이렇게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해서 Detach Instance로 깨줄 수 있겠죠. 그리고 이건 일반 셀이라서요. Normal cell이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름들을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고 나셔서 여기에 배경색은 없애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stroke도 밑에 들어가도록 처리를 하겠습니다. Bottom 부분으로 처리를 할 거고, 요것도 좀 진하기 때문에 색깔을 네, C로 해서 조금 밝은 회색으로 이렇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셔서 요 글자도 굵지 않게 처리를 할게요. Regular로. 보통 제목행은 이렇게 굵게 처리하고 일반행은 굵지 않게 처리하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이런 스타일은 언제든지 바꿀 수 있도록 이렇게 component로 제작을 해두는 겁니다. 그래서 요 제목 셀이라고 적혀있는 글자도 일반 셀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Auto Layout을 잡아서 Create Component로 component 원본으로 이렇게 처리를 해주면 됩니다. 그럼 옆에 디자인을 직접적으로 제작할 프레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드래그를 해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표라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셔서 사이즈는 천오백에 천으로 가도록 할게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서 잘 적어주시고요. 여기에다 표를 직접 제작을 할 겁니다. 그럼 에셋에서 component를 직접적으로 가지고 올 건데요. 보시면은 원래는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예, 요 create this file이라고 보이시죠? 요거 눌러주시고, 그러고 나서 타이틀 셀을 눌러주십니다. 그럼 타이틀 셀을 꾹 눌러서 끌어갖고 오시게 되면 타이틀이 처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타이틀 셀이라고 이렇게 들어가는 게 확인이 될 겁니다. 그러고 나셔서 요거를 네 개로 복제를 할 거예요. 사열, 사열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컨트롤 D를 네 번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것들을 전체적으로 잡아서 Shift A, auto layout으로 묶어줘요. 오토 레이아웃으로 묶게 되면 지금 수직 나열이 되어 있는데 요걸 누르면 수평 나열이 되겠죠. 크기는 나중에 바꿀 거니까요. 요 오토 레이아웃으로 묶은 거를 제목행으로 처리를 합니다. 그래야 관리가 좀 편하고요. 일단 천사백으로 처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천사백으로 처리했더니 제목행들이 지금 사 등분 된 게 보일 겁니다. 알아서 지금 필 컨테이너가 되어 있어서 그런데 혹시 필 컨테이너가 안 되어 있으신 분은 필 컨테이너로 바꿔주시면 되세요. 그러고 이제 글자를 먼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글자는 첫 번째 건 번호, 두 번째 건 카테고리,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제목, 날짜 이렇게 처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관리를 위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쓸 겁니다. 레이어까지 조금 정리를 해봤는데요. 완전히 똑같이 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렇게 작업이 가능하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크기를 좀 조절을 해볼 건데요. 이 번호를 이렇게 필 컨테이너로 주지 않고 네, 백오십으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작아지고요. 나머지가 상등분으로 나눠 갖죠? 이게 바로 필 컨테이너죠. 형제 크기를 제외하고 나눠 갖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카테고리랑 날짜를 잡아서 백칠십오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제목만 이렇게 좀 길어지는 거 보이시죠? 제목 쪽은 조금 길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제목행까지는 처리가 잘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제목행을 네, 그대로 컨트롤 D를 눌러서 복제를 하나를 할게요. 그러고 나셔서 요거를 좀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서 지금 보시면은 일반행으로 쓸 거예요. 근데 제목행을 왜 그대로 가져왔냐면 구조를 그냥 가져오기 때문에 그런 거죠. 밑으로 내릴게요. 그런 다음에 여기 이름을 일반행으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셔서 이 component들을 보이시죠? 이 component들을 전부 잡아서요. 타이틀 셀인 거를 노멀 셀로 이렇게 변경하면 됩니다. 그럼 디자인이 저렇게 다 바뀌는 게 확인이 되시죠? 그래서 일반 셀도 이제 이런 식으로 작성이 가능합니다.
타입을 바꿔볼게요. 글자를 이십으로 바꿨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신제품, 네, 그 다음에 이제 제목 파트인데요. 제목 파트가 좀 내용이 깁니다. 그냥 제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 제목 부분은 어떻게 되냐면, 지금 보이시죠? 요 제목 부분은 글자가 보통 왼쪽으로 이렇게 붙게 되겠죠. 그래서 요 제목이라고 되어 있는 파트를 잡으셔가지고 정렬을 이렇게 붙여줍니다. component지만 이제 instance로 가져왔기 때문에 변경이 이렇게 가능하다는 거죠. 너무 붙어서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여기를 조금 띄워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 너무 붙지 않도록 이렇게 지금 범위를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요 일반 셀에 있는 이 부분은 이제 글자가 처리가 됐는데 글자가 어느 정도까지 나와야 되냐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필 컨테이너로 바꿔주시는 게 좋고요. 보이시죠? 왜냐면 글자가 이제 최대한 제목이 나올 수 있는 범위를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글자보다 넘게 나온다 그럼 점점점 효과가 또 나오는 게 좋겠죠. 그래서 요 설정을 눌러서 truncate로 바꿔주시면 혹시 글자가 넘어가더라도 자동으로 점점점이 처리가 돼서 나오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뭐 날짜도 네, 바꿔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바꿔서 표를 처리를 하면 됩니다. 자, 일반행들은 여러 개가 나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일반행을 여러 개를 표시를 할 때 그 개수만큼 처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디 누르셔가지고 뭐 표시하시고 싶은 개수만큼, 전 열 개다 하면 열 개로 네, 이렇게 처리를 할게요. 그리고 이 일반행을 또 이제 전체적으로 제목행부터 일반행 이렇게까지 되어 있는 거를 Shift A Auto Layout으로 묶습니다. 그럼 자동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그리고 요거는 표라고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 표가 있고 일반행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이 표가 전체적으로 고정값을 주면 되고요. 이 제목행과 일반행들은 다 필 컨테이너로 들어가 있는 게 확인이 될 겁니다. 안 되어 있으면 바꿔주세요. 왜 그러냐면 이 표 사이즈를 지금 저희가 천사백으로 했지만 더 줄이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천으로 하게 되면 네, 이렇게 알아서 줄 수 있게끔 그냥 한, 부모가 한 사이즈로만 바꿔도 나머지가 전부 다 바뀔 수 있게끔 이렇게 디자인을 하는 것이 관리가 편하겠죠. 그래서 표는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내용 바꾸는 것까지 지금 보여드리진 않을 거고요. 이렇게 하고 뭐 내용 바꾼 것까지는 이제 완성으로 블로그에다가 주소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스타일을 한 번에 원본 셀에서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목 셀을 잡은 상태에서요. 스트로크를 아래에다가 바꾸는 걸 해볼게요. 커스텀으로 해서 밑에다가도 네, 이렇게 테두리를 누르면 다 같이 한 번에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뭐 색깔도 네, 뭐 은은한 파란색으로 이렇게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 한 번에 이렇게 바뀌는 거 보이시죠? 그럼 일반 셀도 변경될 내용이 있다? 그럼 여기에다가 네, 필을 추가를 해서 어, 색깔을 여기다 이디다 라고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되면 네, 이렇게 색깔들이 한 번에 쫙 바뀌죠? 네, 그래서 언제든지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색깔이 너무 진하네요. 네, 이렇게 바꿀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스타일도 언제든지 이렇게 바꿀 수 있기 때문에 component로 처리를 한 겁니다. 제가 준비한 수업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넥스트 레벨 한솥도시락 메뉴 제작. 공부는 누가? 네가! 오쌤의 니가스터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 꾹꾹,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